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모여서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먹고 또 흘리신 보혈의 피가 성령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생명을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의 생명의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말씀에 기름 부어주시고 진리 가운데 인도해 주옵소서. 성경의 저자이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깨달음 주시고 계시해 주시고 빛을 비춰주셔서 온전한 복음을 믿고 받아들이며 마지막 때 이단자들에게 경계를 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6월 8일 수요일입니다. 앞으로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 수요일마다 갈라디아서를 강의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휴거가 임박한 특수한 시대에 우리가 복음을 바로 알아서 이단자들을 경계하기 위함입니다. 특별히 우리 한국은 특수한 사정이 있습니다. 성령이 주시는 부담으로 2018년 6월 1일부터 7월 10일까지 동경에서 40일 금식기도를 하였습니다. 그 당시 주님께서 머리에 가시관을 쓰신 채 십자가에 달리셔서 한국 땅을 보시면서 눈물을 뚝뚝 흘리시는 모습으로 40일 동안 제게 보여주셨습니다. 저는 40일 동안 날마다 통곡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한국의 영적 현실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올바른 복음으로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먼저 우리가 성경을 학습할 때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가인처럼 자신의 생각이나 편입견, 선입관념을 제거해야 됩니다. 둘째, 지금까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잘못된 교리, 신학, 제자훈련 등을 배운 것을 제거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적으로 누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누룩을 제거해야 됩니다. 셋째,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거나 삭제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계시록 22장 18절 19절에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이 성경에 자기의 생각을 더하면 하나님께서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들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고, 만일 누구든지 이 예언의 책의 말씀에서 빼버리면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빼버리면 하나님께서 생명책과 거룩한 도시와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축복으로부터 그 사람을 빼버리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첨가의 예가 있습니다. 본문 갈라디아서에는 1장에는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예루살렘 온 이상한 사람들이 믿음 좋다. 믿음으로 구원받는 좋다. 그러나 1%가 부족하다. 그 1%는 할례를 추가해야 된다. 그래서 복음 플러스 율법의 행위인 할례를 행하자 그랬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말하는 저주받은 사람들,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 삭제의 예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말하기를 천하인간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WCC는 어떤 종교의 교주든지 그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고 그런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한국의 대부분의 많은 교회가 WCC에 연합됐습니다. 그것이 곧 성경이 말하는 배도이자 다른 복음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성경의 저자이신 성령님께서 진리의 스승이 되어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 계시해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다섯째로 이미 검증된 믿을 만한 목사님인지 신뢰할 만한 성경 교사인지 가르친 자가 누구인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우리 정통 교단 안에도 이미 변질된, 복음에서 변질된, 복음을 배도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단에 속한 전도자, 교사, 삯꾼 목자가 또 불의한 돈에 영혼을 팔아버리는 유다와 같은 자들, 또 세상에 음란한 자들처럼 음란행위에 사로잡힌 자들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유튜브로 성경을 공부할 때 전후 좌우를 그 강사에 대해서 잘 살펴봐야 됩니다. 성경이 명백하게 구약에서부터 신약에까지 말하는 십일조를 하지 말라는 유튜브의 내용도 있습니다. 정말 조심해서 봐야 됩니다. 본문 갈라디아서의 개요는 아래와 같습니다. 첫째, 저자는 사도 바울입니다. 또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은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갈라디아 전도 여행, 1차 전도 여행을 다닐 때 갈라디아 지방에서 온 교회입니다. 언제 기록했을까요? 성경 연구학자들은 대부분은 바울이 3차 전도 여행 당시 아마 AD 53년 내지 58년 사이에 기록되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대체 어디에서 했을까요? 사도행전 18장 23절로 20장을 보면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에베소의 교회에 있으면서, 에베소 지방에 있으면서, 도시에 있으면서 거기 에베소 교회를 세운 3년간 있을 동안에 그때에 기록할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기록한 목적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침례를 받았고 성령도 체험했습니다. 그런데 엉뚱하게 예루살렘에서 온 다른 사람들, 사도들이 파송하지 않은 다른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 갈라디아 교회 이방인들이 회개하고 돌아온 이 성도들에게 온전한 구원을 받으려면 여기에 할례를 행해야 된다. 유태인들을 따라서 할례를 해야 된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교도 출신인 갈라디아 성도들이 복음에 다른 것을 쉽게 받아들이고 미혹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방비하고 그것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기록했습니다. 물론 많은 사람들, 그 당시 사람들은 믿음과 율법을 혼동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 말하기를 내가 전한 복음이 순수한 믿음이고 복음이고 이 복음을 믿는 자들에게는 성령이 내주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1절을 보면, 자, 본문의 1절 보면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죽은 자 가운데서 그리스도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사도된 바울은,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사도로 부름을 받았다고 말을 합니다. 나를 사도로 나를 부르신 그 하나님은 누구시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 희생제물로 우리를 대속하도록 이 땅에 보내신 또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내가 사도의 직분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내 사도된 것은 사람에서 배운 것도 아니고 사람으로부터 전수받은 것도 아니고 어느 신학자에게 배운 것도 아니고 어떤 사람의 노하우를 배운 것도 아니다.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임명을 받았다. 그래서 자기가 이 갈라디아 편지를 쓰면서 자기의 신분의 권위를 확실히 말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2절에 보면 함께는 모든 형제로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은혜와 평강의 길을 원하노라.
나와 같이 있는 우리 형제들과 더불어 이 편지를 너희들에게 쓴다. 나 혼자 지금 내가 지금부터 말할 것이 내가 혼자 한 것이 아니고 이미 교회에 공인된 복음이다. 그래서 여러 갈라디아 지방 여러 교회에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들에게 충만하기를 원한다. 이 말은 안부입니다. 4절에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위하여 자기 몸을 드리셨으니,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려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를 이 땅에 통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입니다. 이 세상은 하늘에서부터 시작된 사탄의 반역이 이 세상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clears throat> 사탄의 종이 되고 일생 동안 저주와 형벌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악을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매장당하셨다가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노예 신분에서 하나님 아들의 신분으로 우리를 회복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이 사탄에 대해서 말하려고 하면 책 한 권이 분량이 되니 생략합니다. 왜 세상 악하다고 하십니까? 악하다고 말합니까? 이 악한 세대 우리를 구원하려고. 세상은 넓은 범위고 세대는 우리가 지금 부대껴서 살아가는 내가 삶의 현장 2022년, 또 2000년대에 출생한 사람은 이미 이 세대에 20년을 살아왔습니다. 세상은 최초부터 끝날까지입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은 이 세상, 이 세대가 악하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이사야 14장과 에스겔 28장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사탄은 하나님을 반역하고 그래서 반역했기 때문에 하늘나라에서 추방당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탄은 이 지상의 물질세계에 자신의 대리자로 세우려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담을 꼬여서 결국 그를 이 세상에 자기의 종으로 삼았습니다. 사탄의 존재 목적은 하나님이 이 땅에 하시는 모든 일들을 죽을 힘을 당해서 방해하고 훼방합니다. 신자들의 믿음을 갖지 못하도록 하고 신자들의 믿음을 뺏어가고 건강을 뺏어가고 가정의 행복을 뺏어가고 사업의 번영을 뺏어가고 친구의 우정을 뺏어가고 부모 자식 간의 아름다운 관계를 뺏어가는 도둑질해갑니다.
그 다음 우리 영혼을, 인격을, 모든 삶의 현장을 죽이고 결국은 우리를 멸망으로 이끌어갑니다. 이것이 사탄 하나님입니다. 이것에서 우리를 구원하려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을 박아 돌아가셨습니다. 자, 6절을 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 쫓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다른 복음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요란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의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자, 그리스도의 은혜 안으로 우리를 부르신 예수님을 떠나, 속히 떠나 다른 복음 쫓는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다른 복음, 다른 복음, 다른 복음 몇 번 나옵니다. 이 다른 복음, 이 다른이란 말은 쌍둥이로서 다른 것이 아니고 완전히 다른 상태를, 100% 다른 상태를 말합니다. 쌍둥이는 똑같습니다. 재료, 가치, 가격, 용도 다 똑같습니다. 그러나 이 다른은 또 성경에 말한 다른은 쌍둥이지만 위치가 다르고 전후가 다르고 상하가 다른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다른은 이 다르단 말은 성경 용어로 헤테로스입니다. 완전히 다른 상태를 말합니다. 마치 카메라하고 우리 성경책이 다른 것처럼 완전히 다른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은 없다. 내가 전한 복음 외에는 다른 복음은 없다. 근데 너희들은 이 내가 전해줬던 이 복음에서 속히 떠나서 이단자들을 다른 복음 전하는 그 복음을 받아들이니 참 이상하다. 너희들이 이렇게 쉽게 떠나냐. 그래서 사도 바울이 놀랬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7절에 다른 복음은 없다. 다만 어떤 사람 너희를 요란케 하여 그리스도 복음을 변질되게 하려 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질되게 하려 합니다. 앞에서 잠깐 말씀한 것 같이 교회가 다른 영과 다른 구조와 다른 복음을 가진 종교 조직과 연합한 것이 WCC예요. 그리고 이름은 그럴듯하지만 이미 거룩함을 상실한 WEA 단체와 연합한 교회들입니다.
합동측을 중심에서 WEA, 통합측을 중심에서 WCC, 한국교회 99% 다 참가하고 가입하고 있습니다. 자, 다른 복음을 받아들였다는 것은 이미 다른 복음, 다른 영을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11장 4절에 말하기를 이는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선포하지 전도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도하거나 우리가 너희가 받지 않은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 너희가 잘도 받아들이는구나 라고 고린도 교회를 사도 바울 스님이 책망했습니다. 다른 복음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3절에 마지막 때에는 배도하는 일이 있을 것이다 이 말입니다. 배도, 진리를 뒤로 내팽개치는 것. 앞으로 가슴에 품고 받아야 할 이 진리 복음을 뒤로 넘겨버리는 것, 버려버리는 것, 복음을 떠나는 것을 말합니다. 다른 복음은 사람이 법률을 행함으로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 얻게 됩니다. 를 강조합니다. 이것은 저자 바울이 자기 내적인 경험과 외적인 경험을 통해서 본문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은 타락함으로 인해 자신의 힘으로 스스로 구원하거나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흘린 보혈의 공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 의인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우리의 어떠한 수양, 도덕, 윤리, 선한 인격, 학식 구원받지 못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어떤 인간의 것들이 요구되지 않습니다. 이 믿음 외에 인간의 다른 요구를 주장하는 것이, 인간의 다른 요구를 받아들이는 것이 다른 복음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죽으시고 매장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속량하셨다는 것. 이것만이 복음입니다. 그러면 행함은 뭡니까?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내가 그 말씀을 지키는 겁니다. 따라서 행함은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그 말씀을 준행하는 겁니다.
행함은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그 말씀을 준행하는 겁니다.
순서가 바꿔지면 안 됩니다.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다? 아닙니다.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받는다? 아닙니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사랑의 증거로 그 말씀을 지키는 겁니다. 10절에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라. 하나님께 좋게 하라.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랴, 내가 사람에게 기쁨을 구하랴. 만일 내가 사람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다. 자, 이 사도 바울은 진정한 하나님의 사자입니다. 오늘날 주의 종들이, 하나님의 종들이 사람의 비율을 맞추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갈라디아 1장 7절에 말을 형제들아 오직 내가 너희에게 확실히 알게 하노니 내가 전도한 복음은 사람을 따라 난 것이 아니다. 내가 전한 복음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복음이다. 또 나는 하나님께로 부름을 받았다. 그러면 나를 부르신, 나에게 사명을 주신 그 하나님을 내가 기쁘게 할 사명이 첫째다. 자, 사도 바울은 자기가 해야 할, 섬겨야 할 주임을 바로 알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오직 우리를 구원하시고 사명자로 부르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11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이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자, 예수님을 믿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예수님을 영접한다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권능을 주셨습니다. 이는 혈통으로 가문으로 태어난 것도 아니고 육신의 뜻으로 태어난 것도 아니고 사람의 계획으로도 태어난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로도 태어난 것이다. 요한복음 3장에 봤더니 그 당시 높은 국회의원 같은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러면서 말을 당신을 소문을 듣고 보고 당신 하는 것을 보니 당신은 사람이 아닙니다. 분명히 하늘에서 온 사람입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죽지 않고 영원히 삽니까? 국회의원쯤 되니 돈도 있고 명예도 있고 응? 나이도 있고 근데 세월이 가는 것이 아까워요. 나의 축복과 부귀영화를 누리고 오래오래 살고 싶은데 그리고 예수님 말하기를 단도직입적으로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 다시 태어나와라. 다시 너 중생해야 된다. 예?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 다시 태어나라고요? 네가 태어난 것은 육신이다. 네 영혼이 다시 거듭나야 된다. 아이고 어떤 그런 일이 있습니까? 당신 바람을 봤어? 안 봤습니다. 바람이 있어 없어? 있습니다.
중생한 것은, 하나님으로 다시 출생한 것은 이와 같이 신비한 일이다. 바람이 하는 일과 같다. 신비한 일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12절에 내가 받은 이 복음은 사람에게 배운 것도 아니고 전수받은 것도 아니고 그런 것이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것은 각별해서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7절에 말하기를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계시를 받는 자, 특별한 계시를 받는 자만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계시는 신비한 것을 열어주는 거예요. 커튼을 쫙 펴주는 거예요. 닫힌 커튼을 쫙 열어서 속에 있는 것을 보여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육신의 눈으로는 영적 세계를 알 수가 없어요. 우리 육신의 귀로는 영적 세계 음성을 들을 수가 없어요. 우리 육신의 감각으로는 영적 세계를 절대 알 수가 없어요. 육신으로 태어난 우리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을, 말씀을 깨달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계시가 있는 거예요. 누가복음 10장 22절에도 아들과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군지 아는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 수 있고 예수님을 그대로 믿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로 계시를 받은 사람만이 알 수 있다. 누가복음 16장에 보면 거지 나사로가 나오고 부자가 나와요. 거지 병들어 죽었어요. 때가 된 거 부자도 죽었어요. 부자가 죽어서 지옥에 갔어요. 음부에 갔어요. 우연히 보니까 아브라함 품에 있는 나사로를 봤어요. 나사로를 보내서 물 한 방울만 나에게 찍어달라 그랬어요. 물 한 방울만. 건너갈 수 없다. 너와 응? 지옥과 천국 사이는 건너갈 수 없다. 그러면 나사로를 지상 우리 오행제에 보내서 진짜 지옥과 천국이 있으니 정신 차려서 천국 갈 준비하라고 전해주십시오. 내가 그랬다고. 큰형이 내가 전해줬다고. 그런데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세요? 지상에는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다. 전도자들과 목사님들이 있다. 지금 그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이 가서 말할지라도 전도를 받지 아니하리라.
오늘 우리 친동생도 어린 옛날 청년 시절에 옆에서 소아마비가 손이 쫙 정상으로 되는 걸 지 눈으로 봤어. 그리고 나한테 와서 말을 했어. 그러고 예수를 안 믿잖아요. 지금까지 안 믿고 나를 핍박하잖아요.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믿는다는 게 가장 큰 축복 중에 축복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계시를 받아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심을 믿게 된 것은 정말 그걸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돼요. 사도 사울이 스데반 집사가 죽을 때 오른편에 죽어야 된다고 지지를 했고, 예? 교회를 핍박했는데 왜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다른 성에 있는 성도들 잡으러 신자들 잡으러 갈 때 하늘의 빛이 임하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서 결국 거꾸러졌습니까? 핍박받은 초대교회가 사울을 위해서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오늘 된 것도 우연이 아니에요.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줬기 때문입니다. 이 계시라는 것은 뭐냐? 땅에 희년의 나팔을 불어라. 이 저자인 미국 감리교 유남원 목사님께서 예수님께 직접 이렇게 들었어요. 그 책 23페이지에서 나보다 바울은 더 어렵게 말하지 않았느냐. 바울은 바리새인들의 신학을 기초로 한 사람이다. 그래서 복음서보다 서신서가 더 어렵지 않느냐. 신학적으로 설명하게 되면 이해가 되지 않을 때 있다. 그러나 계시는 쉬운 것이다. 누구나 다 할 수가 있다. 구원의 계시는 공부를 많이 하는 사람이나 안 한 사람이나 모두에 다 분명하게 쉽게 열려져 있다. 신학을 한다고 너무 하나님의 말씀을 어렵게 만들지 마라. 신학을 하면서 정작 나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다. 나의 삶과 죽음 그리고 나의 인격을 만나라. 그러면 모든 것이 분명해진다. 내가 없는 신학, 나를 떠난 신학, 나를 연구한 사람들을 또 연구하는 것, 이것은 정말 복음을 전하는 시간을 단축시키는 시간 낭비다. 오늘 교회가 신학을 하면서 예수님 없는 신학을 하고 기가 막히죠? 그 신학입니까?
바울은 말하기를 나는 하나님의 계시로 예수님을 만났다. 예수님 음성을 들었다. 하나님의 계시로 예수님이 내 구주심을 믿었다. 이러한 계시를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번 받은 계시가 아니고 이제는 꾸준히 지속적으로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주님과 더 친하게 지내야 됩니다. 그럴 때 이 마지막 시대에 다른 복음, 다른 영 우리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갈라디아 1장 1절로 12절까지 중심에서 서론을 말씀드렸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아멘.